사소한 탄생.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물과 만나는데요. 혹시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사물들이 어떻게 탄생했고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궁금했던 적 없으신가요? 사물들의 역사를 알아보는 시간, 사소한 탄생. 사소하지만 알고 싶은 그들의 이야기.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장난감입니다. 오늘 소개할 첫 번째 사물은 바로 실리퍼티입니다. 실리퍼티는 우리가 잘 아는 슬라임 같은 끈적끈적한 물질이 알 모양의 플라스틱 안에 들어있는 장난감인데요. 쭉쭉 늘어나고 통통 튀며 망치로 내리치면 산산조각이 나죠. 벌써 판매를 시작한 지 오십 년이 넘어가는 실리퍼티는 처음부터 아이들을 위한 장난감은 아니었습니다. 성인을 대상으로 팔다가 몇 년 후에 아이들에게 팔리기 시작했죠. 이제는 단순히 장난감을 넘어 운동선수들이 손과 팔뚝 근육을 강화하는 데 사용됩니다. 기울어진 탁자 다리를 평평하게 조절하거나 타자기 자판을 청소하는 데에 사용하기도 하죠. 또 옷의 보풀이나 가구에 붙은 동물털을 제거할 때 쓰이기도 합니다.
참 또 피곤하네. 몇 걸음 안 걸었는데 하, 숨만 쉬었죠. 돈이 오면 좋을 텐데. 수고했어 오늘도.
앞서 말한 용도로 사용되는 것은 실리퍼티의 끈적한 성질 덕분인데요.
수고하기 싫고
이 끈적한 물질은 제임스 라이트가 잘못 만든 것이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미국 정부는 비행기 타이어와 군화, 그리고 다른 용도로 쓰일 합성 고무가 필요했는데요.
세상이
정부는 기술자를 고용하여 고무 대용품을 만들도록 요청했습니다. 실리콘은 모래를 정제하여 만드는 것으로 지구에 셀 수 없이 많은 모래가 있는 만큼 화학자들은 많은 실리콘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들은 쉽게 구할 수 있는 실리콘으로 고무 대용품을 만들기로 합니다. 이때 실리콘 실험에 참여한 기술자 중에 제임스 라이트가 있었죠. 그는 어느 날 테스트하던 중에 붕산을 첨가했고 그 결과 통통 튀는 부드럽고 끈적한 물질을 만들게 됩니다. 유감스럽게도 그 결과물은 딱히 쓸데가 없었고 전 세계 기술자들에게도 샘플을 보냈지만 결국 해답을 찾지 못합니다. 전쟁이 끝나고 사 년이 지났을 때 피터 호지슨이라는 사람은 그 물질을 플라스틱 알에 넣는 방법을 고안하게 되죠.
쌓여
이후에 실리퍼티라는 새 이름을 가지고 큰 인기를 얻습니다.
회사도 학교처럼 방학이 있다면 좋을 텐데. 이 노래를 듣고 있는 사람들 모두 적게 일하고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주문을 외워볼게요. 비비디 바비디 부 모두 다 이뤄져라. 자고 일어나면 슬라임이 되면 좋겠어. 말랑말랑거리기만 해도 사랑받잖아. 자고.
두 번째로 소개할 사물은 슬링키입니다. 여러분, 슬링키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모른다고 생각하시는 학우분들도 설명을 드리면 아, 그 물건 이름이 슬링키였구나 하게 되실 겁니다. 어린 시절 학교 앞 문구점에서 팔았던 무지개색의 용수철. 오른손과 왼손으로 용수철 양쪽 끝을 잡고 번갈아 가면서 높이를 다르게 하며 가지고 놀았던 장난감 이름이 슬링키입니다. 높이 차이가 나는 계단에서 슬링키가 내려가는 모습을 보기도 했죠. 슬링키를 가지고 묘기를 보여주는 공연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 공연은 어린이는 물론 어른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습니다. 이 장난감이 나온 지 약 칠십 년이 지난 지금도 같은 걸 즐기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전기도 건전지도 필요 없을 뿐더러 비디오도 아닌 장난감이 삼 대에 걸쳐 어린이와 어른의 마음을 하나로 만들었네요. 지금까지 약 삼억 오천만 개나 팔렸다고 하는데요. 우리의 어린 시절을 책임졌던 슬링키가 우연히 탄생하게 된 이야기를 들으러 가볼까요? 천구백사십삼 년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미 해군에 소속된 엔지니어 한 사람이 새 선박 시범 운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창 일하고 있던 도중 그는 용수철 하나가 바닥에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바닥에 떨어진 용수철은 그 엔지니어의 눈앞에서 휙휙 튀어올랐습니다. 해군 엔지니어 리처드 제임스는 이를 매우 흥미있게 생각했고 집에 돌아왔을 때도 용수철이 뛰어오르던 모습을 떠올립니다. 그와 그의 아내 베티는 기다란 강철끈을 나선형으로 빽빽하게 감은 물건을 완성하게 되는데요. 그 물건이 바로 슬링키입니다. 우연히 용수철이 떨어진 바람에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하나로 만드는 순수한 장난감이 탄생하게 되었죠. 슬링키는 여전히 미국 전역에서 튀어오르고 뛰어넘고 솟구치고 다시 튕겨오르며 바닥을 지나고 계단을 내려가고 있겠네요. 많은 시간 동안 사랑받으면서 최초 디자인에서 바뀐 것은 안전조치로 끝을 구부린 것뿐이라고 하는데요. 디자인이 그대로인 것이 어른의 순수함을 지켜주어 아이들과 어른들이 하나 되는 데에 큰 기여를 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오늘의 사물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실리퍼티와 슬링키는 모두 전쟁 중에 만들어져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물건이 되었는데요. 절망 속에서의 희망을 보여주는 이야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장난감들의 비하인드를 들으면서 언제부턴가 잃어버렸던 순수함을 다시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엔 더 재미있는 탄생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 사소한 탄생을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김예송, 기술 이지윤, 진행의 이혜린이었습니다.